네, 현재 전쟁 반대 오토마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군인, 무장한 군인과 음, 이제 꽃을 든 소년, 뭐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캐릭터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어, 무장한 군인의 움직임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캐릭터에 대한 부분은 이 디테일한 부분 빼놓고는 어, 전체적인 그 움직임은 음, 완성이 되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캐릭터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캐릭터의 자체의 어떤 그 관절 부분들을 예, 다 구성을 해서 어떤 힘이 가해졌을 적에 그 이상 나오지 않도록, 그러니까 뭐 사람이다 라고 하면 사람 캐릭터가 그 관절들이 어느 이상은 움직이고 어느 이상으로는 움직이지 않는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관절에 적용을 하고요. 실제 이렇게 힘이 빠지게 되면 손을 에, 발목, 손목 부분이라든지 관절 부분들이 움직여서 어, 마치 사람과 아, 똑같이 이렇게 음, 움직이는 형태로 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와이어를 통해서 어, 위쪽으로 이제 당겨주면은 전체적으로 일어났다, 아, 총을 집어 올려서 이제 서서 이렇게 앉아 어, 싸, 뭐 이런 자세가 나오게 되는데요. 최종적으로 어, 링크를 사용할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와이어로 예, 위로 당겨서 마치 마리오네트 인형처럼 어, 움직임을 주는 방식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하드한 재료를 이용해서 어, linkage, 링크를 이용해서 어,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움직임 중에 어떤 움직임을 줄지는 아직 뭐 결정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 부분은 좀 더 고민을 해야 되는 상태고요. 일단 캐릭터 부분은 어, 이렇게 총과 아, 이렇게 다 관절 부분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방탄 헬멧과 어, 안경을 끼고 있고요. 선글라스 끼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좀 세세한 부분들, 예, 뭐 방탄조끼라든지 아니면 이 탄창을 넣을 수 있는 그러한 음, 밑에 허리 벨트 뭐 이런 부분들은 아직 그 구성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더 완성을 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소년 캐릭터로 가게 되면 이 소년 캐릭터 같은 경우에 이, 이 분의 왼쪽 손에 이제 꽃을 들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평화를 상징하는 뭐 데이지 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희망, 뭐 평화, 뭐 그런 꽃말이 있고요. 그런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음, 그렇게 꽃을 음, 들고 어, 앞쪽에 있는 무장한 어, 군인에게 다가가는, 어, 묵묵히 이제 걸어가는 형태로 되고요. 이렇게 예, 걸어갈 때는 밑에 이 람다 메커니즘이 이 더블 람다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어, 걷는 형태로 어, 됩니다. 그리고 얼굴은 아주 미세하게 이제 조금씩 예, 밑에 손을 살짝 손을 올리면서 봤다가 다시 이제 아, 정면을 이제 주시하는 아, 그런 형태로 움직입니다. 움직임은 이 뒤쪽에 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이 양쪽 발, 이 허벅지 뒤쪽에서 어, 움직이는 그 동력을 위쪽으로 전달해서 이렇게 머리와 팔로 움직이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 작품에 음, 그 소리를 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동력이 되기도 하고 이 동력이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부분을 만들어 놔서요. 이 장력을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 이 소리가 달라지겠죠. 그리고 장력과 이 중간에 이 람다 메커니즘을 움직이게 하는 이 부분이 이동을 하게 되게 되면 어, 이 부분이 이제는 길이가 달라지면서 소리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총 세 개의 와이어가 있는데 음, 이 왼쪽 면과 오른쪽 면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각, 다른 소리가 이제 여섯 개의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느 부분을 어떤 때 소리를 내게 할 거냐에 따라서 이 소년이 군인에게, 앞에 있는 군인, 무장한 군인에게 다가갈 때 그 소리가 계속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어떤 뭐 긴장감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약간 뭐 이완되는 그런 뭐 소리를 내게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으로 어 충분히 요, 어, 이 상황을 소리로도 묘사할 수 있겠다. 아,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진행 중에.